XDUOO-X2S 무손실 휴대용 금속 HIFI 음악 플레이어 헤드폰 앰프 250mW 출력 전력 DSD APE FLAC WAV 형식 지원 74,900원 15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XDUOO-X2S 무손실 휴대용 금속 HIFI 음악 플레이어 헤드폰 앰프 250mW 출력 전력 DSD APE FLAC WAV 형식 지원 74,900원 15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XDUOO-X2S 무손실 휴대용 금속 HIFI 음악 플레이어 헤드폰 앰프 250mW 출력 전력 DSD APE FLAC WAV 형식 지원 74,900원 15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XDUOO-X2S 무손실 휴대용 금속 HIFI 음악 플레이어 헤드폰 앰프 250mW 출력 전력 DSD APE FLAC WAV 형식 지원 74,900원 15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